네, 안녕하세요. 고등부를 맡고 있는 전유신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9월 넷째 주 가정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264장 정결하게 하는 샘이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랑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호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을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열왕기상 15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9월 넷째 주 가정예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야기는 유다왕 아사라고 하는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아사는 그의 아버지 아비암이 일찍 죽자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 단명했던 그의 아버지와 다르게 이 아사는 왕이 되고 나서 41년 동안 이 유다를 다스리게 됩니다. 이 아사가 왕위에 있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6번이나 왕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아사는 오랜 기간 동안 이 남유다를 통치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아사라고 하는 이 왕은 하나님 앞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아사는 어떠한 왕이었길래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다윗 왕 이후에 그 모든 왕들에 대한 평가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의 길을 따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었는데 이 아사는 다윗의 길로 따르는 정직했던 왕이었습니다. 아사는 성적으로 문란했던 자들을 쫓아냈고 우상을 없앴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만들고 그걸 섬기자 이 자신의 어머니조차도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서 기드론 시내가에 가서 불살랐던 왕이 바로 이 아사 왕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개혁을 외친다 할지라도 핏줄이 개입되면 흔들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사는 자기의 어머니라고 할지라도 우상을 숭배하면 폐위시키는 그러한 단호함을 보여줬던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아사는 영적으로 혼탁해진 이 시대를 정화시켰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는 혼심의 힘을 다했던 왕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여러분들, 우리 역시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된 삶이 있다면 그 죄악된 삶에서 돌이키는 그러한 영적인 개혁을 우리 또한 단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기류를 하나님께로 변화시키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우리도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아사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 위해 노력하였지만 그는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전반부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아사는 우상을 숭배하였던 자신의 어머니조차도 폐위시켰지만 산당은 없애지 못했습니다. 아사에 대한 다른 성경의 기록을 찾아보면 그는 초기에는 산당을 제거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하 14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이처럼 아사는 초기에는 강력한 개혁을 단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산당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사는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14절 하반부를 보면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사는 개혁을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매 순간 자기의 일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자기의 부친 아비암이 여로보암과 싸워서 취하게 된 이 전리품과 또 자신이 구스인들과 싸워서 얻은 이 전리품 중에서 그는 은과 금과 그릇들을 모두 하나님께 드렸던 인물입니다. 그는 물질에 마음이 매이지 않고 전리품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러한 마음의 온전함입니다. 때로는 우리 또한 아사처럼 연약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여러분들, 지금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가기 참으로 힘든 시대입니다. 시대의 기류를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바보라는 소리를 듣기가 쉬워지고 또 세상으로부터 따돌림 당하기 쉽고 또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에 이상하게 보이는 것이 하나님 눈에 이상한 성도로 보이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 정직하고 온전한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삶이 가장 행복한 삶임을 기억하며 때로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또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우리 제2가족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 적용과 나눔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일이 있다면 우리 함께 가족들과 나눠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 자녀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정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연약하고 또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눈앞에서 정직하고 또 온전하게 살아가기 위해 힘쓸 수 있는 우리 가정, 또 우리 부모님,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하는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모든 가정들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도 9월 넷째 주 가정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이제 점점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이번 한 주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제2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